이 인사말 하나 바꿨을 뿐인데 고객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 무엇으로 바꾸느냐 하면, 안녕하세요, 하미즈헤어 대표 김영기입니다. 하미즈 미용경영 이야기 천만의 약속 안에 있는 내용 중 일부, 오늘은 인사말 하나 바꿨을 뿐인데 라는 주제로 여러분하고 같이 하겠습니다. 제가 부산에 내려와서 이 일 저 일 하다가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강북동 전신전화국 맞은편에 일 층이 나이키, 이 층 서른 평 조그만한 공간에 블랙박스 커피숍을 열었습니다. 장사가 잘 됐을까요? 오픈하고 첫 달 집세가 백만 원이 넘는데 백만 원 매출을 못해서 망했습니다. 두 번째 달 됐을 때 직원들 인건비도 못 주던 어느 날 있습니다. 고객이 너무 없었습니다. 하루 종일 앉아있는데 너무 지겨웠었죠. 사장이라고 카운터에 또 앉아있었는데 그 좀 더 친절해야 되겠다. 표정관리도 하고 머리도 단정하게 하고 그때 파마를 했었는데요. 애교스럽게 미소도 많이 머금고 고객님 올 때마다 일어나가지고 인사를 했습니다. 어서오세요 고객님. 인사를 오는 고객님한테도 아주 친절하게 고개를 목내를 구십 도를 숙이면서 인사를 하는데 인사 받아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저보다 어린 친구들이 오는데 인사를 구십 도로 하는데도 안 받아주고, 저보다 나이가 많은 분도 인사를 구십 도라도 인사를 받아주질 않았습니다. 어서오세요 고객님이 인사말입니까? 인사말이 아닙니까? 분명히 인사말인데 고객님이 느낄 때는 중국집의 뽀이, 호텔, 백화점 모든 서비스 업종에는 다 어서오세요 인사가 만성 만년이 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사를 하는데도 인사말로 안 들렸던 거죠. 제가 인사말을 바꿨습니다. 무엇으로 바꾸느냐 하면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아무도 안 받아줬어. 안녕하세요로 바꿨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직원들이 안녕하세요 고객님 라고 하면 고객님들이 이런 반응입니다. 어? 이 친구 내 알아? 어디서 봤더라? 자, 이것이 민망해서 직원들이 그만두겠다는 친구가 나왔습니다. 큰일 났어요. 그때는 알바생 몇 명 쓰고 있었는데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니까 어, 아저씨 저 알아요 이런 고객 때문에 참 인사하고 나면은 민망한 겁니다. 어, 왜 이렇지? 직원들이 그만둔다고 하니까 못하겠다고 하니 인사말을 바꿨어요. 무엇으로? 반갑습니다 고객님으로 바꿨습니다. 고객님이 들어올 때 반갑습니다 민망하지 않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니까 어서오세요 할 때는 반응을 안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할 때는 고객님이 네 알아요 라고 했는데 반갑습니다 하니까 고객님이 건성적으로 아, 네 반가워요 그렇게 하고 창가 쪽에 앉는 겁니다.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한 달 더 지나고 삼 개월째 접어들 때 인사말 또 바꿨습니다. 무엇으로? 그때는 반갑습니다 라고 하지 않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런데 이 인사말 하나 바꿨을 뿐인데 고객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니까 고객님이 뭐라고 했느냐면 우리 직원한테 어? 이 친구 참 기억력이 좋네? 지난달에 왔는데 기억해줘서 고마워. 알바생 너도 차 한잔 마셔. 자, 이 효과입니다. 안녕하세요와 반갑습니다와 어서오세요. 여러분들이 고객에 대해서 식당에 들어갔는데 어서오세요 할 때 인사 받아줘 본 적이 있습니까? 근데 안녕하세요 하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친근감 있게 들리죠. 아는 사람같이 들리죠. 자주 오는 단골같이 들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인사말 하나 바꿨을 뿐인데 블랙박스 커피숍은 삼 개월 지나고부터 엄청나게 많은 고객이 찾아주는데, 물론 인사말만 바꿨다고 찾아준 것은 아닙니다. 한 고객을 모셨을 때 커피 칠백 원을 받는데 열다섯 번 이상 목례를 했습니다. 주문 받을 때, 안내할 때, 차 갖다 줄 때, 배터리 교환할 때, 리필 달아줄 때 전부 다 인사하고 보조고 인사하고 나오고, 아, 이렇게 해도 많은 고객이 확보하지 못했는데 그때도 똑같이 밑밥을 뿌렸습니다. 찻잔이 비어지면 리필을 계속 계속 달아주는 밑밥을 뿌렸습니다. 지난주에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밑밥 퍼줄수록 남는다. 그리고 고객님이 오랫동안 앉아있으면 바로 앞에도 서비스를 주고 계속 리필 달아주고 하던 어느 날 사 개월 오 개월 지나니까 커피 마실 사람들이 줄 서가 있었다. 이 덕분이 밑밥도 중요하지만 인사말을 차별화시킨 거, 다른 커피숍과 다른 서비스 업종하고 확연하게 차별화를 시켰던 것이 주 원인이 아니었었는가. 자, 여러분들 샵에 인사말 한번 바꿔보시겠습니까? 어떤 인사말을 씁니까? 어서오세요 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하십니까? 뭐 어떤 말인지 참 궁금합니다. 만약에 어서오세요 인사를 한다면 반갑습니다 아니면 안녕하세요로만 바꿔도 많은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미주 인사말은 무엇일까요? 하미주 인사말은 정말 충격적인 인사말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하미주 인사말 하나 바꿨을 뿐인데 매출액이 어떻게 차이가 났는지 대해서도 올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